아니요. 한국 사람 이거 <웃음> 좋아해요? <laughs> 한개 맛있어요 <laughs> 두 개? 잠깐만 잠깐만 사장님이사장님국 사람? 한국 사람? 두개 그래. 그래. 사야 한국 사람? 한한 em bé cô pha em bé cô pha mà Cái này thiếu rồi, thiếu gừng Thiếu rau răm Gừng rau răm ốc xô Mất tập Anh à, cái này em cho à Cái này em cho Cái này em cho Cái này em cho Cái này Cái này mà xịt sờ. Anh à nhà, bây giờ em sẽ ăn nhá. Đây <laughs> này mọi người. Em em ở đây. Bây giờ em sẽ ăn này mọi người. Đây, <laughs> Em sẽ ăn một miếng. <laughs> Cho ông ăn một miếng chứ. À, ông bà ăn đi. Cho em không cắn đi Cho anh làm

오빠, 요 오빠, 마요 오빠, 마시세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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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빠, 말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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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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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o n 다이 ồ i đ 이 y nhìn v 이 o m 이. 이 ông 이 y n 이 y 지금? m 리 xong, nó chỉ m a 이

ㅋ ㅋ 장농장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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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응 베트남 음식 못 먹는다는 건 거짓말로? <laughs> 거짓말이었네 <laughs> 이렇게 잘 드시고 <웃음> <웃음> 맛있네 <laughs> 음. <laughs> 맛있어서 다 먹어요 음~~ 어 <laughs> 그랬어 음. <laughs> 음. 아, 라스트라스트. 아우, 잘먹네 아우. 야, 먹는 길에 비우 이거 데 아니, 그냥 그냥 계란계란 계란. 어. 네, 박. 애가 짜았나어 이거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아, 거 이거 어 이거 야 다른한은 그 어. 했어 진짜 하더라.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냐 어. 어렸을 때 먹었는데 조빈장이 남아. 조빈장이 남아. 이게 네. 내장이랑 <laughs> 이방머리 <laughs> 그게 <laughs> 보인거야 <laughs> 보이니까 <웃음> 이게 한번 깔할뻔 어? 했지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냥 <laughs> 그 생각 안 하고 먹으면 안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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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한 맛은 나아 아유 고소하다고요? 얼데 아, 얼마도 몰라 얼마 세개 2만동 세개 2만 예. 2만동 세개 2만동 개 하나에 3 0 0원이3 0원먹을만한해 그냥 이 닭날개 뭐 어디 털 아까 뼈도 씹히더라 빼냈는데 <laughs> 먹을만은 한데 생각이 없어야돼 일단은 내가 처음에 딱깼을때 냄새가 딱 나네 그니까 그래 나도, 나도 못맡아본 냄새 <laughs> 딱 깨져서 엉! 엉! 그랬다 유일하게 베트남 음식 못먹는데 이건 먹는 내가 그렇네 제일 어려운걸 드시네요 그렇네 하도콘은 못먹 하도콘 아니야 베트남 애들 좋아해 아, 한번 애들이 걔네서